이게 앙양양 초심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러시듀얼 3탄 4탄 가져왔습니다. 제가 러시듀얼 1탄, 2탄을 리뷰한 이후로 잊지 않고 다시 가져왔습니다. 뭐 물론 러시듀얼이 조회수는 와장창 깽창 꽁창이지만 러시듀얼이 좀 흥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뭐 순서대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데케저팩의 3탄 환격의 미라지 임팩트랑 데케저팩 4탄 숙명의 파워 디스트럭션을 같이 리뷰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번에 두 개를 하는 이유는 이게 한 상자에 15팩밖에 없어가지고 분량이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한 번에 까겠습니다. 먼저 환격의 미라지 임팩트부터. 러시듀얼은 이제 팩마다 그 레전드 카드라고 있어요. 예전에 DM에 진짜 legend of legend 카드들을 이제 넣어주는데 3탄에는 데몬 소환이 레전드 카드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가장 높은 등급인 러시 레어로요. 뭐 나오겠냐? 예. Let's get it. 맷 시오스, 예. <laughs> 시오스라는 카드가 있는데 그 시오스의 약간 그 패러디 카드 같죠? 예. 트리플 3, 아쿠아부스트, 대해양, 카운터 실드, 죽음의 마장 캐신, 카운터 하트, 매혹의 불야성, 외눈거인. 이야, 이것도 이제 DM 초창기인 푸른눈의 백룡 전설에서 나오는 그런 진짜 근본 있는 카드죠. 숲, 이야, 이것도 이제 DM 초창기 필드 마법, 특정 종족의 공격력을 200포인트 올려주는 그런 필드 마법이죠. 요즘 OCG의 필드 마법이랑 비교하면 아주 쓰레기 같은 필드 마법이 아닐까. 예. 뭐 슈레 이상 뜬 것 같습니다. 예. 트레저 드래곤, 아주 귀엽구만. 킬러 바이트볼, 화면 소화불량 돼지 비계술, 이게 무슨 소리야? 예. 공격력을 내리는 카드구만. 베이비 드래곤, 이야, 이게 레전드 카드 아닌가? 예, 이것도 저희가 진짜 초창기에 썼던 베이비 드래곤의 이제 러시듀얼 버전입니다. 근본이 넘치는구만. 다크니스 크리에이티드 호크, 울트라 레어네요. 공격력이 3100까지 올라가는 그런 카드네요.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서바이벌 스워드 피시, 화면격신 레드술, 화면첩자 바리카타, 바다. 이야, 이 바다도 역시나 아까 숲과 마찬가지로 근본 필드 마법이죠. 이것도 특정 종족의 몬스터의 공격력을 200포인트 올리는 그런 심플한 카드. 예전에 이렇게 숲, 바다, 뭐 산, 뭐 이렇게 되게 간단한 카드 같은 게 많았어요. 필드 마법이. 수기계 트레이크 폭스, 리턴 오브 드래곤, 천공 로켓, 버섯맨. 이야, 근본 of 근본 of 근본 카드죠. 초정 엘다인, 트레저 드래곤, 카운터 하트, 아저치, 아저치요? 보도정신의 슈퍼 레어. 확실히 러시 듀얼이 카드 처리가 되게 이뻐요. 이 슈퍼 레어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미소녀가 아주 잘 보이는구만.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킬러 바이트볼, 화면격신 레드술, 라이트 매직의 슈퍼레어, 앵커 모레이, 실버 울프, 이번에는 울트라 레어 같구만. 서바이벌 스워드 피시, 불속의 밤, 외눈거인, 해룡왕 그란가노스. 카드 처리가 참 이쁘단 말이야, 아무리 봐도. 이번 팩에는 울트라 레어들이 약간 좀 효과가 거시기하네요. 아치오스. 어? 아까 다른 거네? 아까는 메시오스였는데 이번엔 아치오스네요. 역시나 시오스의 패러디 카드들. 루미너스 패롯, 리턴 오브 드래곤, 천공 로켓, 비슈아 란바디. 이 카드도 되게 유명한 그 겨드랑이가 아주 돋보이는 그런 DM의 근본 카드가 있어요. 그 눈나의 러시듀얼 버전 리메이크 카드 같습니다. 죽음의 마장 캐신, 배우사격. 오? 이거 기계왕 아니야? 기계왕이랑 캐논솔저죠? 추억의 카드들. 매혹의 불야성, 외눈거인, 세비지 글로 타이거. 확실히 러시듀얼 초창기 팩이라서 그런지 뭐 효과들이 막 그렇게까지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습니다. 트레저 드래곤, 화면 소화불량 돼지 비계술, 베이비 드래곤, 특정 머신 터프로이드. 아까 나왔던 이 보도정신으로 이제 나오는 카드가 이제 이 카드였죠. 마지막 팩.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트리플3, 화면격신 드레드술, 화면첩자 바리카타, 환상수환 가젤의 레어. 이야, 유이가 사용했던 환상수환 가젤 바포메트랑 짝꿍이죠. 예.
2시간 뒤.
오랜만에 까는데 구성이 좀 독특하네요. 울트라 레어 2장, 슈퍼 레어 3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러시듀얼도 까다 보면 이렇게 추억의 몬스터들도 이렇게 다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것 또한 러시듀얼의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것도 나름 수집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OCG 버전이랑 러시듀얼 카드를 같이 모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숙명의 파워 디스트럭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레전드가 뭐가 나오냐, 무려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가 나옵니다. 들어가자. 탄압받는 개미, 이게 탄압받는 시민이라고 아시죠? 그 카드의 이제 패러디 카드입니다. 되게 귀엽네요. 아로우 마그마, 세기말 야수 전사전설, 자이언트 혁명. 이것도 이제 대혁명 카드라고 이제 그 탄압받는 시민들의 이제 필살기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의 패러디 카드입니다. 이건 이따 모아서 한번 카드를 한번 읽어봅시다. 그 다음은 환인급공, 환인병 드리자드, 반역의 개미 리벨리온. 이건 가면라이더 버전 개미 같죠?
중기옥 전법, 지압의 폭발, 마그마맥스 멘틀 베다, 주얼리 함정 속으로, 함정 시리즈 카드들의 약간 패러디 카드 같습니다. 세기말 야수전사 전설, 돌아키 트럼펫 톤파, 사일런트 어쌔신. 약간 일러스트가 뭔가 기괴하네요. 약간 비율이 진짜 이상하다. 악성의 인도, 권아키 메리 켄섹소, 도라키 트럼펫 톤파, 도망가는 개미, 나왔다. 탄압받는 개미, 도망가는 개미. 이제 단결하는 개미만 나오면 되겠네요. 환인봉쇄, 고대 배리어, 마그마사 Z, 환인허병 빅롤랑, 중기 스타터, 수기계호의 수리권. 되게 조건이 되게 막 많이 달려있구만. 환인급공, 부활의 염주의 타마, 불브레이커, 개미리버티 플래그, 왼손 행검, 오른손 행방패. 오른손 행방패, 왼손 행검 아닌가? 뭔가 바뀐 카드 같죠? 게다가 함정 카드로 바뀌었어요.
공격받는 몬스터의 원래 공격 수비력을 정신으로 바꾼다. 그 자신의 매직 오른손 방패 왼손 먼저 그리고 패널 수 있다.
효과도 비슷하게 잘 따라갔네요. 아주 재밌는 카드구만. 탄압받는 개미, 반역의 개미 리벨리온, 아키의 입김, 주얼리 함정 속으로, 신아키 파곳 핑거,
상대 필드 스페셜 몬스터의 수로 덱 카드를 무지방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공격을 1000까지 파괴 올린다.
단결하는 개미, 드디어 나왔네요. 오, 드디어. 아로 마그마, 중격 전법, 환인봉쇄, 환인용 빌드 드래곤.
자신 또는 상대 필드에 없는 표시 필드 마법 카드를 발동할 수 있다. 자신 매직 일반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얘는 이런 환인용 덱에서 꽤 쓸만할 것 같네요. 자, 드디어 담아온 탄압받는 개미, 도망가는 개미, 단결하는 개미 시리즈들입니다. 그리고 요 세 개를 이용해서 자이언트 혁명을 발동할 수 있겠죠? 한번 읽어봅시다. 이야, 진짜 혁명적인 카드죠. 대혁명도 약간 이렇게 좋은 카드긴 한데 굉장히 좋죠.
잠시 후.
아무튼 이렇게 두 박스 까봤습니다. 확실히 팩수가 작다 보니까 금방금방 까네요. 다음에는 5, 6탄으로 돌아올게요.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